조선이 만든 세계 최초의 철갑 전함, 거북선. 그 역사적 의미 알아봅니다. 첫째, 세계 최초 철갑선. 거북선은 내부가 아닌 외부에 철판을 입혀 방패 역할을 한 최초의 전함으로 평가됩니다. 당시 일본군 화살화포 공격도 거의 막아냈죠. 둘째, 해전 전술의 게임 체인저. 이순신 장군은 거북선을 단순한 배가 아니라 적진을 정면 돌파하는 돌격형 선박으로 활용했습니다. 그 결과 한산도 대첩, 명량 대첩 등에서 압도적 승리를 거둡니다. 셋째, 조선 과학기술의 결정판. 거북선은 대포 20여 문, 용머리 화포, 적이 타지 못하게 가시가 박힌 갑판까지 전쟁을 과학으로 해결한 조선 기술력의 상징입니다. 넷째, 국가 생존을 지킨 배. 임진왜란 당시 일본 수군은 조선을 상륙로 삼으려 했고 거북선은 이를 저지해 나라를 지킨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다섯째, 전 세계가 인정한 혁신 전함. 오늘날에도 세계 최초의 철갑선으로 해군사에서 교과서에 실릴 정도로 평가받습니다. 거북선은 단순한 전함이 아니라 조선의 과학 전략 독립 의지가 만들어낸 대한민국의 자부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